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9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대한민국재향군인회 제1기 대학생 인턴 기자단에 된 박지호라고 합니다. 오늘 그 현충원에 왔고요. 한번 현충원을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충원에 처음으로 와봤는데 정말 날씨가 구름 한 점 없을 만큼 정말 좋습니다. 아주 평화로운 분위기의 현충원입니다. 저 앞에 현충문이 보이는데 저는 거길 가기 전에 먼저 저곳으로 먼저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은 학도의용군 무명용사탑입니다. 아래를 보시면은 6.25 전쟁이 발발하자 전국 각지에서 학생들이 교복을 입은 채 군번도 없이 학도의용군으로 자진 참전하여 장렬하게 전사하였습니다. 그중 경상북도 포항지구 전투에서 전사하여 가매장되었다가 발굴된 이름을 알 수 없는 학도의용군 48위의 유해를 1964년 4월 국립서울현충원에 모셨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것이 바로 영화 포화 속으로에 나왔던 그 학도병 용사분들께서 잠들어 계신 곳입니다. 앞에 보이는 것은 타임캡슐의 모습입니다. 매설이 2020년 11월 25일, 그리고 개봉은 2050년 6월 25일로 되어 있습니다. 올해가 2021년이니까 앞으로 29년이 남았는데 이에 대한 설명이 여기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6.25 전쟁 70주년 사업추진회를, 국방부는 6.25 전쟁 70주년 사업단을 2020년에 조직하여 국군 전사자 유해 봉환 행사 등 호국보훈 행사와 전승 행사, 문화예술 행사, 평화체험 행사를 추진하였다. 저도 이것을 작년에 TV를 통해서 본 기억이 있습니다. 뒤에 비행기 세트장이 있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앞으로 이곳에는 국민이 작성한 추모의 글, 탑10 뉴스, UCC 등이 담겨 있고, 매설에 참여했던 장교와 부사관님들께서 2050년에 함께 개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역사는 기록되어야 기억된다.
지금 보이시는 것이 바로 이 현충원에 있는 묘역입니다. 제가 처음 와봤는데 이렇게 규모가 이렇게 상당할 줄 몰랐고, 또 이런 많은 분들의 고귀한 희생이 있었기에 지금 아까와 같은 평화로운 이 현충원의 모습, 평화로운 대한민국이 있을 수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번 앞으로 또 저 위로 쭉 올라가서 한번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보시면 이렇게 장군, 장병, 경찰관 묘역 안내지도가 있고, 또 서울 국립현충원에 안내지도가 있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서울 난양초등학교 4학년 장수찬 학생이 쓴 시입니다. 하늘 위 구름은 떠가다. 잠시 멈춘다. 지나간 역사를 돌이켜보라고. 5천년 찬란한 역사와 문화를 가진 민족. 그 옛날 우리 역사는 하나였지만 비바람과 먹구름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셨던 분들 바로 이 땅에 잠드셨네. 나라를 빼앗긴 어려움 속에서 나보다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 바로 이 땅에 잠드셨네. 국가와 민족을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신 순국선열들이시여, 호국영령들이시여, 편히 잠드소서. 그들이 있어 오늘도 내 나라와 내 가족들이 안전하고 행복하다. 그들이 있어 오늘도 이 땅에 태극기 휘날린다. 현충원에 잠든 명령들이시여. 앞에 보이는 것은 육탄 십용사 현충비입니다. 육탄 십용사는 현충비는 죽음을 무릅쓰고 적의 토치카를 폭파한 십용사의 명복을 빌고 추모하며 그 뜻을 후세에 길이 전하고자 당시 사단장이었던 김석원 장군과 일반 유지 등이 국방부의 지원으로 1955년 4월에 준공하고 5월 4일 제막하였습니다. 6.25 전쟁 이전인 1949년 5월 3일 북한군이 개성 송악산 지역의 우리 측 고지를 기습 점령하자 이튿날인 5월 4일 당시 육군 제1사단 11연대 소속 10명의 용사가 고지를 되찾기 위해 폭탄을 몸에 안고 적진을 향해 돌진하여 장렬하게 산화하였으며 6번의 묘역의 제일 앞줄에 안장되었습니다.
육탄 12용사분들의 성함, 소위 서부덕, 상사 황금재, 상사 윤승원, 상사 김종해, 상사 윤옥춘, 상사 이희복, 상사 오재룡, 상사 박창근, 상사 박평서, 상사 양용순. 전방으로 이렇게 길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양 옆에는 이렇게 묘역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민족의 얼이 서린 곳, 조국과 함께 영원히 가는 이들, 해와 달이 이 언덕을 보호하리라. 네, 오늘 이곳에 와보니까 매번 TV로만 봐왔던 현충원의 모습인데 실제로 와보니까 이렇게 많은 분들의 묘역이 있는 것을 보고 이 수많은 분들의 그 고귀한 목숨이 바쳐져서 오늘의 이 나라가 있구나를 다시 한번 느끼는 그런 순간입니다. 이곳은 경찰관 묘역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것이 경찰 충혼탑이고 이쪽 우측에도 이렇게 경찰관 묘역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경찰관 묘역은 6.25 전쟁 전후 자유와 평화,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위해 전사, 순직한 경찰관 840여 위가 5, 7, 8, 9번 묘역에 모셔져 있다고 합니다. 네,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이 계단만 오르면 경찰 충혼탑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경찰 충혼탑 앞에 서서 보니까 저는 사실 6.25 전쟁 하면은 저희는 직접 경험해본 세대는 아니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떠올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영화를 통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봤던 영화 태극기 휘날리며 포화 속으로, 또 고지전 등의 영화는 주로 이제 군인들이 그 6.25 전쟁을 위해 희생하는 모습이 많이 담겨져 있었기 때문에 대체로 경찰분들이 많이 희생하셨다는 건 알아도 그걸 실질적으로 체감이 잘 안 됐었는데, 오늘 이렇게 이 경찰 충혼탑 앞에 와서 보니까, 그리고 또 앞에 있는 이 묘역들을 보니까 많은 경찰분들 또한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그 목숨을 바치셨구나라는 걸 느끼고 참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뒤에 보이는 비는 대한독립군 무명용사 위령탑입니다. 이 위령탑은 일제강점기에 나라를 되찾기 위해 만주와 연해주 지역에서 끊임없이 독립투쟁을 한 이름도 알 수 없는 수많은 무명 독립군의 넋을 위로하고 추모하는 탑이라고 합니다. 네, 북당. 또 왠지 저는 현충원이라고 하면은 6.25 전쟁과 관련한 것들만이 주로 생각이 나는데 왠지 모르겠지만, 하지만 이런 것을 보면 이제 우리가 6.25 전쟁 일전 일제강점기를 겪었을 때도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힘써주셨던 그분들을 모두 만나뵐 수 있어서 제가 너무나 어느 한 곳에 편협적으로만 생각하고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곳으로 해서 장군묘역, 아마 여기가 장군 제1묘역으로 알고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계단을 오르면은 장군 제1묘역이 있고, 광복 이후 국군의 창설과 발전에 크게 공헌하시고 6.25 전쟁, 베트남전, 대간첩 작전 등에서 조국과 자유수호를 위해 헌신하고 전공을 세운 장군들이 안장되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오늘 진짜 날씨는 정말 좋은 날에 잘 온 것 같습니다. 일기예보 봤을 때 딱 오늘이 좋은 맑음으로 돼 있어서 또 이왕 현충원에 오는 거 비 오는 날에 오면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 잘 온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여기가 현충원이 규모가 생각보다 커가지고 지금 보면 이게 돌아다니는 차들도 꽤 많이 있는데 저는 이 뚝 걸어서 돌아다니려니까 조금 덥긴 덥네요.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전 차라리 좋습니다. 현재 제 뒤에 있는 추념비는 1950년 현지 임관 전사자 추념비입니다. 이는 6.25 전쟁 중 용감히 싸우다 전사한 현지 임관 장교들의 희생정신과 군인정신을 추모하기 위해 건립한 추념비라고 합니다.
이것은 647기 특별동기생 추모탑입니다. 6.25 전쟁 중 산화한 647기 특별동기생들의 넋을 추모하고자 건립한 추모탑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부부 위패판이 모셔져 있는 곳인데 유해를 찾지 못해 위패로 봉안된 유공자와 배우자의 위패가 함께 모셔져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꽃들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제1학도의용군 전물용사 위령비라고 합니다. 6.25 전쟁 당시 학도의용군으로 입대하여 조국을 위해 용감히 싸우다 전사한 142명의 제1학도의용군을 추모하는 위령비라고 합니다. 이제 현충문을 지나서 현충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각이 17시 7분이고 제가 아까 한 1시 조금 넘어서 13시 좀 넘어서 왔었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습니다. 제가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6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서 제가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소속 인턴 기자로서 뽑혔기 때문에, 대학생 인턴 기자로서 그래서 한번 취재 겸 와봤는데, 처음 와본 현충원이 이렇게 커서 참 놀랐고, 또 여러 묘비들을 보면서 참 이분들이기에 우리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다, 그런 걸 느꼈습니다. 날씨도 좋아서 참 재밌었던 하루였던 것 같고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